혹시 여러분은 지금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다고 느끼시나요? 경제적 어려움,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그리고 우리가 직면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때로 우리를 지치고 포기하고 싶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에 성경은 우리에게 희망과 힘을 줄 수 있는 놀라운 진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성경을 통해 발견할 수 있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다시 힘을 내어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기에서 마음을 다하여 라는 표현은 단순한 신뢰를 넘어서 우리의 전 존재를 다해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즉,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내 지혜나 능력에만 의존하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가 의지할 때 더 나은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는 부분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인간의 지혜와 판단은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다고 생각해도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실패하고 예측하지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까지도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지혜에 의지해야 합니다. 한 여성이 사업 실패로 인해 심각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녀는 처음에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믿고 계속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때 그녀는 이 잠언 말씀을 읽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도록 자신의 욕심과 두려움을 내려놓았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되었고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무엇인가를 혼자 해결하려고 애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야말로 참된 평안을 얻는 길입니다. 하루 중 한 시간을 따로 떼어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찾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멍에는 우리 인생에서 짊어져야 할 다양한 책임과 짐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그 짐을 혼자 짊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함께 그 짐을 나누어 지시며 그 짐이 가벼워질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초대는 단순히 육체적인 쉼을 주겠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평안과 안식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때 우리의 힘만으로는 그 짐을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 나아가면 그분이 우리의 짐을 함께 나눠지시고 우리에게 참된 안식을 주십니다. 한 청년이 회사에서 과중한 업무로 인해 매일 스트레스를 받으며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일을 잘 해내고 싶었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한계를 느끼고 점점 더 지쳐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태복음 십일 장의 이 구절을 읽고 자신이 짊어진 짐을 예수님께 맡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기도를 통해 자신의 고통을 하나님께 내려놓았고 그 결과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며 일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점차 줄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 있나요? 그 짐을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말고 예수님께 나아가세요. 그분께서 여러분의 짐을 함께 나누어 지시고 여러분에게 참된 쉼과 안식을 주실 것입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기도를 통해 하루의 짐을 예수님께 맡기세요. 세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우리 인생에서 때로는 불확실하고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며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계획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과 희망을 주는 계획입니다. 이 구절에서 평안이라는 단어는 단순히 고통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 마음속에서 느껴지는 영적인 평화를 말합니다. 그리고 미래와 희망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이미 준비해 두신 길이 있다는 약속입니다. 한 남자가 갑작스러운 해고로 인해 삶의 방향을 잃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는 자신의 미래에 대해 걱정하면서 밤잠을 설치곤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한 더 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길을 신뢰하기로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새로운 직장에서 더 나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얼마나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더 나은 계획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고 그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미래와 희망을 믿고 그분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 보세요. 네 번째 방법은 바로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무거운 짐은 때로 혼자 감당하기에 너무 힘들고 버거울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종종 스스로 모든 것을 짊어지려는 유혹을 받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서로의 짐을 나누라고 가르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사람들과 함께할 때 우리는 그 짐을 더 쉽게 견딜 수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짐을 서로 지라 는 말씀은 단순히 물리적인 짐을 나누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적, 영적 짐을 포함한 모든 짐을 서로 나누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나눌 때 하나님께서는 그 관계 속에서 회복과 치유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를 통해 그리스도의 법, 즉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을 성취하게 됩니다. 한 청년이 신앙생활을 시작한 후 직장에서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있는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는 직장에서의 어려움을 홀로 감당하며 고통스러워했지만 그가 다니는 교회의 성경 공부 모임에서 이 문제를 나누었을 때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함께 기도하며 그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위로를 경험하게 되었고 그로 인해 마음의 짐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 속에서 혼자 감당하기 힘든 짐이 있나요? 그 짐을 교회의 형제자매들과 나누세요. 그들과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위로를 구할 때 짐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기도를 통해 힘을 얻는 것입니다. 성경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우리에게 기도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기도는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하나님께 전달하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위로와 인도하심을 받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염려를 기도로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이 구절은 염려하지 말라는 강력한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염려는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염려 대신 기도를 통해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구절은 우리가 기도를 통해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을 때 더 큰 평강이 임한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한 여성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인해 많은 불안을 겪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불확실한 진단 결과를 내렸고 그녀는 매일 밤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읽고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께 자신의 염려를 내려놓고 그분의 뜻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그녀의 마음에는 평안이 찾아왔고 불안감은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은 그녀의 마음을 지켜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삶 속에서 불안하고 염려되는 일이 있다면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기도로 맡기세요. 그분께 우리의 염려와 걱정을 맡길 때 하나님은 놀라운 평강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이라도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는 깊어지고 더 큰 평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구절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주는 강력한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며 그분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하나님은 세 가지 중요한 약속을 하십니다. 첫째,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는 약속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둘째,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는 약속은 하나님께서 능동적으로 우리의 상황을 도우시겠다는 것입니다. 한 남성이 오랜 시간 직장을 잃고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버려진 것 같은 느낌에 빠져 있었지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읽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결코 자신을 떠나지 않으시며 그를 도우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는 새 직장을 찾을 수 있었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기회를 통해 삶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힘든 상황 속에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러분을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항상 함께 하시고 여러분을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그분의 도움을 구하며 기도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일곱 번째 방법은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구절은 우리의 고난이 일시적이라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볼 때 현재의 고통은 결코 영원하지 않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께서 준비하신 영원한 삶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잠시 받는 환난이라는 표현은 현재의 고난이 일시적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고통은 영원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광과 은혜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문제에만 매몰되지 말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라는 의미입니다. 한 남성이 오랜 시간 동안 재정적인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 고난이 영원할 것만 같았지만 고린도후서의 이 말씀을 통해 현재의 고난이 영원하지 않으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영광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소망을 얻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눈앞의 문제에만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며 마음의 평안을 얻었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오늘을 이겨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준비하신 영원한 영광은 지금의 고통을 능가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일곱 가지 성경적 방법을 통해 인생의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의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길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때 우리는 그분의 인도하심 속에서 참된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힘을 얻고 믿음의 공동체와 함께할 때 우리의 인생은 더 가벼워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위로를 허락해 주세요. 인생의 무게에 눌린 사람들이 그 짐을 주님께 맡기고 새로운 힘을 얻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들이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더 큰 평안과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더 큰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